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자동매매 타라시스템입니다. 자, 오늘 장 마감했고요. 오늘 코스피는 개인이 오천오백사십삼억 매수했습니다. 외국인 이천육백이십육억 매도했고요. 기관이 이천팔백삼십이억 매도했습니다. 오늘 기관이 단타 치면서 장난을 좀 많이 쳤죠. 코스닥에서 개인이 사백이십구억 매도했고요. 외국인 천이백구십일억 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이 오전에 이거 매수한 금액이에요. 기관이 백칠십오억 매도했고요. 어쨌든 코스닥에서 외국인이 좀 담았고요. 코스피에서는 오늘도 개인이 좀 많이 담고 외인기관 매도가 나왔습니다. 자, 코스피 차트 오늘 뭐 이렇게 갭 뚝 떨어뜨려 놓고서 이천백 아래에서 시초가를 만들었는데요. 다시 이렇게 돌파시켜 놓으면서 끝났습니다. 그냥 뭐 결과적으로 보면은 그냥 간단한 조정 정도 받은 거 정도뿐이 안 되죠. 오늘 뭐 시장이 마치 어, 폭락장이 나오고 무너진다. 오늘 폭락이 나왔다. 이런 말은 뭐 이런 시장에 전혀 어울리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뭐예요? 그냥 양털깎기라고 보면 되겠네요. 장난질. 자, 코스닥, 코스닥 차트인데요. 다시 뭐 이렇게 살려놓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오늘 시장이 가장 중요했던 건 뭡니까? 어제 미국 시장 빠지면서 오늘 시장에서 대응할 수 있던 거는 갭하락 나왔는데 오늘 거기서 그냥 세워놓고 끝날 거냐? 혹은 양봉으로 만들 거냐? 아니면 갭하락 나온 자리에서 추가, 추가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오늘 폭락장이죠. 근데 갭하락 나온 자리에서 세워놨다. 그래도 그러면 월요일까지 봐야 되는 건데 오늘 갭하락 나온 자리에서 양봉을 이렇게 바로 회복하는 모습이 나와줬기 때문에 시장이 그만큼 강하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가지고 있는 종목 보면은요, 어, 뭐 이거는 빼도록 할게요. 어제 상한가로 올라갔던 거니까요. 어, 오스코텍입니다. 오스코텍이 자, 결과적으로 이렇게 가는 종목들, 살아있는 종목들, 지금 오스코텍 기관에서 계속 매수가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은 외국인도 또 매수를 가담해줬고 외인 기관 매수가 들어오고 결과적으로 기관에서 네, 또 이렇게 핸들링하면서 신고가를 만들어 놨습니다. 오스코텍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어, 마지막으로 생각했던 목표가를 거의 한번 다녀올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목표가가 삼만 오천 원이었었죠. 삼만 오천 원이었는데 뭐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그런 차트를 만들어 놓고 있어요. 오늘 같은 날 갭하락 나왔지만 바로 이렇게 살려놓는 모습이 나왔고요. 유바이오로직스인데요. 이 종목도 오늘 네 어때요? 살려놓잖아요. 또 추가적으로 수익을 또 만들어줬어요. 추세 가져가면 되겠고요. 효성 첨단 소재는 전일 종가로 매수했던 건데 얘도 갭하락 나왔지만 바로 이렇게 살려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뭔가요? 얘는 어, 오늘 개파락이 시장이 이렇게 망가지지 않았으면은 결과적으로 얘는 오늘 가려고 했던 애예요. 그런데 오늘 뭐 또 이렇게 다시 살려놨고요. 에스에너지도 어제 종가로 매수했는데 이렇게 살려두는 거 보고 거래량 들어오는 거 보면은 얘는 오늘 원래 가려고 했던 애인데 일단 시장 분위기가 그렇다 보니까 네, 이런 시장 분위기 속에서 어, 공시만 냈습니다. 천오백억 어, 사업 협약, 협약 체결했다. 제주도 태양광 발전에다가 이 공시가 나왔는데 원래 이거를 가지고 오늘 땡기려고 했는데 이미 뭐 이렇게 됐으니까 일단은 살려놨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가져갈 수 있겠고요. 에클론도 괜찮죠. 네, 오일선 바로 이렇게 돌파하면서 또 살려놨습니다. 이렇게 보면 어제보다 더 올라서 끝난 거예요. 그죠? 에클론 어제 끝난 거보다 오늘 더 올라서 끝난 겁니다. 수익으로 끝났어요, 오늘. 자, 한올바이오파마고요. 이 종목도 네, 끝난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어제 좋은 수렴 나왔고 오늘 기관에서 끌고 갔단 말이에요. 외국인 매수도 들어오고 기관에서 지금 삼 일째 이 종목을 끌고 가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 증가되는 모습에서 다시 갈 수 있는 거죠. 네, 충분히 추가 상승을 충분히 노릴 수 있는 거고요. 강스템바이오텍도 제가 여기가 추세가 시작되는 자리다. 여기에서는 원래 만들어주고 가야지 추세가 시작되는 자리인데 수렴 받고서 다시 들어왔으니까 여기가 진짜 시작 자리다. 이 자리를 지금 다 안 놓치려고 계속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오늘 외국인 매도가 좀 나왔는데 개인이 좀 매수했고요. 일단은 다시 살려놨습니다. 월요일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에이비엘바이오 어떻습니까? 얘도 오늘 외국인 기관 동시 매수가 들어왔고요. 에이비엘바이오는 월요일날 가게 되면은 단일가 지정이 이제 가능한 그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월요일날 움직일 때는 상한가가 가든가 아니면 윗꼬리가 좀 달릴 가능성이 있다. 이런 거 좀 염두에 두시면 되겠고, 일단 지금 뭐 현재 모습에서 보면은 살아있는 종목들, 더군다나 오늘 같은 시장에서 어, 안 빠지고 살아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 굉장히 강한 겁니다. 물론 뭐 여기서 빠진 종목들 중에서는 아까운 게 하나 있죠. 어, 제이더블유 생명과학이에요. 네, 오늘 뭐 이렇게 다시 살려놓는 모습이 나오고, 뭐 그 외 동화약품도 뭐 완전하게 끝난 건 아니고요. 그런데 어쨌든 청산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들은 오늘 청산이 많이 나갔어요. 이 종목들이 뭐 아침에 바로 청산 나간 것도 있지만, 어, 개파락 나온 자리에서 양봉 만들어주면서 청산 나간 종목들도 많아요. 인터플렉스, 아, 에코프로도 그렇고 인터플렉스도 그렇고요. 네, 이렇게 이격주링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나왔을 때, 어, 이 종목들은 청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개파락 나온 자리에서 청산하면 크죠. 그래서 어느 정도 올라오고 이런 종목들은 청산이 된 거고요.
자, 오늘 종가 매수 두 종목 했는데요. 얘네들 뭐 딱 금요일 같은 차트를 만들었습니다. 일단 신화인터텍은 외국인하고 기관이 매도했는데 외국인 놈들이 막판에 물량을 확 던져버렸어요. 요런 나쁜 놈들 같으니라고 외국인 놈들이 어, 오늘 캔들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종가 무렵에 투매로 던져버렸어요. 그렇지만 일단 갭 나온 자리 갭을 메꾸지 않는 선에서 수렴 과정이 나온다. 그러면은 일단은 괜찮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 날 어, 빠지지 않고 수렴이 나온다. 세워놓고 수렴이 나온다. 그러면은 패턴 만들 가능성도 있고 좀 기다려볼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신화인터텍은 일단은 월봉에서 보시면은요. 네, 여기 사천 원짜리가 있습니다. 목표가를 여기로 일단 잡도록 하겠고요. 주봉에서 보면은 우리가 종가 매수하고, 그죠? 종가 매수 들어가고 다음날 하루 수렴 나온 거랑 똑같아요. 이번 주는 그렇다라는 거죠. 주봉이니까. 그러면 다음 주 뭐예요? 얘가 바로 가면은 A급 패턴으로 다음 주에 장대봉이 하나 쓸 수도 있는 거고요. 혹은 저점 고점 높여가는 캔들 만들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매수 자리가 나쁜 자리는 아니다. 꼭 주봉상으로 보면은 어, 나쁜 자리가 아니다. 그래서 목표가 사천 원 잡아보도록 하겠고요. 웰크론도 장난을 쳤어요. 외국인 애들이. 요놈들도 어, 코쟁이 놈들이 또 종가에 이렇게 투매가 나오면서 장난을 쳤습니다. 아주 나쁜 놈들이에요. 네. 남의 나라 와갖고 이놈의 새끼들 빠따를 쳐버릴라. 아주 외국인 애들이 이렇게 하는 바람에 일단 캔들이 나빠는 졌는데 일단 오늘 거래대금이 들어왔고요. 지금 이쪽 섹터에서 보시면은 오공이 더 많이 올랐죠. 그죠? 오공이 많이 올랐는데 오공은 일단 어제까지 모습으로 봤을 때는 절대 강도가 만족하는 종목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상대 강도만 만족했고요. 웰크론은 오늘 절대 강도와 상대 강도를 둘 다 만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웰크론이 종가 매수가 된 거고 일단 윗꼬리가 좀 달렸는데요. 웰크론 같은 경우에도 월봉에서 보시면은 딱 그 자리예요. 지금 팔천 원. 네. 팔천 원 목표가 잡으시면 되겠고 주봉에서 여기를 돌파하려다가 지금 밀어버리는 바람에 음봉으로 이렇게 끝났습니다. 어쨌든 어, 이격 줄여놓고 지금 몇 주예요? 삼 주 동안 이격 줄여놓고 계속 여기 버티고 있다. 그래서 다음 주에 한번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모습에서 반등 나온다면 무조건 오늘 달린 윗꼬리 혹은 목표가 팔천 원 이렇게 잡으면 되겠고요. 신화인터텍도 일단은 오늘 윗꼬리가 있으니까 삼천오백 원 돌파 자리에서 이익 실현을 좀 해주시고 나머지 물량은 목표가 사천 원까지 가져가, 가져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시장 움직임이 이렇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막 틀어주고 종목들이 어, 또 생각지도 않은 종목들도 올라주고 그랬는데 테마 섹터 상위에 올라왔는 거 보면은 몇 종목 때문에 그냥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뭐 이쪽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지금 섹터가 움직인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어, 다음 주에는 뭐다? 다음 주에도 역시나 제약바이오, 제약바이오 다음 주에도 계속 보셔야 됩니다. 유월 달은 제약바이오 그냥 계속 보신다고 생각하시고, 그러면은 우리가 주말 동안에 준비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주봉에서 의미 있는 자리를 돌파하려고 하는 자리, 그리고 주봉에서 이번 주 쉬어가는 캔들이 나온 자리들, 다음 주에 한번 움직임이 나올 것 같은 이런 캔들들 있는 거를 주봉에서 좀 찾아놔야 되겠죠. 특히 제약바이오 쪽에서 어, 종목들 좀 찾아놓으시고 그러면은 다음 주 또 일주일은 그 종목 갖고 대응을 하시면 돼요. 거기에 있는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오는 거 포착하고 아침에 단기 접근으로 접근할 수 있고, 우리가 스캘핑으로 진입했지만 오 얘가 뭔가 추세를 가져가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가져가 보는 거예요. 데이 트레이딩으로 연결해서 좀 더 길게 가져가는 거죠. 뭐 조금 한 팔 퍼센트 수익 났다 오 퍼센트 내려온다고 아쉬워하지 말고 일단은 데이 트레이딩으로 한번 연결해 보는 거예요. 추세가 만들어지는 자리라면요. 그러다가 상대 강도하고 모멘텀 딱 확인되면 뭐예요? 오버나이트으로 가져가면서 완전하게 추세를 한번 가져가 보는 거죠. 오일선 꺾이기 전까지 추세를 한번 가져가 보겠다. 이런 식으로 매매가 들어가는 거니까 종목을 찾아놓는 이유는 내가 진입할 때 최적의 자리를 빨리 진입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찾아놓는 종목에서 딱 움직임이 나왔을 때 아, 얘가 추세가 만들어지는 자리고 내가 알고 있잖아요. 찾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미리미리 어, 대응하면서 가져가기 위해서는 좀 이렇게 준비 과정이 필요합니다. 뭐 주말 동안에 좀 이런 과정 좀 만들어 놓으시고요. 이번 주에는 주봉만 보시면 되겠죠. 월봉은 이미 시초가가 만들어진 거니까 주봉만 좀 보시고 종가 자리 확인하시고 어, 다음 주 시초가 만들어지는 자리 좋게 나오면서 움직임이 추세 일봉에서 추세가 만들어지는 시작 자리가 나온다. 이러면은 또 과감하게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편안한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